어, 마지막, 어, 마지막 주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슬픈 일인데요. 지금 똥풍선이 계속 날라오고 있고 경찰들이 똥풍선을 찾으러 다니고 있는데 군인들이 말이죠. 당직비, 훈련비 등 어, 수당들을 수개월째, 수년째까지 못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군인 간부들이 기본적인 수당을 수개월에서 수년째 받지 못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대해서 국방부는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고 국군재정단도 각 군으로 보낸 수당이 어디로 갔는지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는 없어서 안 준 게 아니에요.
뭐야 이게?
중간에 돈이 샜다는 얘긴데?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아니, 어떻게 돈이 셀 수 있지? 이게 예를 들어, 그러니까 공무원 돈이 어떻게 새?
아니 공무원 돈이 어떻게 새? <laughs> 공무원 돈이 어떻게 새 이게?
이게 말이 돼? 공무원은 서류 하나하나를 굉장히 중시하는 조직인데 어떻게 돈이 셀 수 있죠?
군은 공무원이 아닌가 보지.
에?
예?
아니 이게요, 단순하게 한두 달 밀렸다 그러면 뭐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수년째 밀렸다라는 얘기는 해먹은 거예요. 중간에 돈 받은 놈이. 이거 수당 신청을 아예 안 했다? 그거 아닐 겁니다. 정상적인 수당 신청하고 근무 관련된 기록에 대비해가지고 군에다 예산 신청을 했을 거고요.
응.
그 예산이 이미 지급이 된 거죠. 근데 막상 당사자한테는 돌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없어진 거고, 그 상황에서 책임자가 바뀌고 지휘관이 바뀌는 상태에서 일선 있는 사병은 왜 아직도 돈이 안 나오나요? 내가 그걸 어떻게 안다니? 라고 있는 상황에서 몇 년째 이런 연체들이 상습화돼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군인 간부들이 당직비, 훈련비, 생명수당 이런 거 없으면은 생활 어떻게 해? 그냥 월급으로만 한다고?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게 <laughs> 말이 되나?
물론 그에 상응할 만큼 뭐 다른 거를 뺐는지 모르죠.
군- 군인이 월급도 적은데.
피엑스에서 쌀을 훔쳐다 내다 팔았는지, 주유, 어, 보유돼 있는 보관료를 빼다가 주유소에 팔았는지는 모르겠으나, 진짜 이거 임오군란이나 옛날 육이오 전쟁 막 끝나고 난 다음에나 있을 법한 그런 군대 비리들이 아직도 상존해 있다는 거예요.
헐. 아니, 아니, 이해가, 이해가?
왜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전쟁 때 쓰던 수통이 아직도 신병들한테 지급이 되겠냐고.
그건 이제 아니랍니다.
그건 아니래요?
네, 그건 아니랍니다.
어.
바뀌었답니다, 저도.
아무튼 뭐가 이렇게 한번 터져야 문제가 생긴 거가 이게 나와야 이제 이게 개선되고 없어진다는 건데,
근데 이 매일경제 보도를 보면은 뭐 생명수당도 못 받았다 해서 신고를 국민신문고에 해도 뭐 해결이 안 되고, 어, 뭐 이천이십 년 중위로 전역한 이 씨는 전역 이후 이 년 반이 지난 시점에 휴가일수 오류로 일당을 반납하라 라는 <laughs> 연락을
아,
이런 씨부라 이 년 반 전에 휴가 간 거는 전역한 다음에 빼가고, 일했을 때 수당은 안 주는 거야?
받았대요. 전역했는데. 소명을 했는데, 아, 모르겠고 가져와.
와,
아니, 이런 개양아치 같은 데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작년부터 지금 재정이, 국가 재정이 힘들어갖고 공무원들 수당 출장비 밀리고 있다는 얘기를 꾸준히 드렸는데, 지금 밀리고 있는 게 일반 공무원부터 소방공무원, 경찰, 군인까지 거의 나라 돈을 받고 있는 모든 국가 공무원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뭔가 재정 위기 내지는 재정 부족 내지는 재정 횡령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못 받았다 하는 거는 나라에 돈이 없어서 기재부가 돈을 빨리 안 줘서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마는 몇 년째 수당을 해먹었다는 얘기는 이 군 내에 있는 비리가 이미 상당 부분 오랫동안 진행되고 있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오늘 진짜 충격적이긴 하다.
엉망이네.
아니, 민간 회사에서 그런 이런 경우가 있으면 어? 대번에 어? 막 노동청에 신고되고 난리 나고 어?
난리 났.
이 난리를 치는데 철밥통이라고 믿고 공무원 하고 있는 사람들, 그것도 군인한테 이런 류의 이런 류의 문제들이 생겨나고 있었다는 걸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군 기관이 얼마나 엉망이면, 군 내의 감찰이나 제대로 된 시스템이 얼마나 엉망이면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까?
마지막.
아, 마지막.
응.
지금 민정수석, 김주현 민정수석 새로운 술상무로 지금 음, 그 주목받고 있는 기, 예.
난 민정수석이 있는지도 몰랐어.
나도 진즉에 온 줄 알았는데 그동안 임명을 못하고 있었나 봐요. 개인적인 그 문제 때문에. 민정수석의 딸이 있는데 아, 얘가 김앤장 인턴 출신이라고 합니다.
네, 김주현 대통령실 민정수석의 딸 김 씨가 대학교 삼 학년 때 김앤장에서 인턴으로 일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김앤장 학부생 인턴은 흔치 않은 데다가 인턴 채용 관련 공고 이런 절차도 없었는데요. 김 씨가 인턴십에 참여한 이천십이 년 칠월에는 김주현 민정수석이 법무부 요직인 기획조정실장에 발탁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건 딸한테 그냥 뇌물 준 거잖아요.
그 딸이 고대 미디어학부 삼 학년에 재학 중인데 김앤장 인턴십 프로그램에 <laughs> 참여한 거야.
어. 그럼 김앤장 가서 어떤 미디어 관련된 작업을 했는지 물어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근데 웃긴 게 인턴십에 참여한 게 십이 년 칠월이잖아요.
출근은 제대로 했는지. 네.
그때 김주현 수석이 법무부 기획조정실장에 발탁될 때입니다.
되자마자 아빠가 취업이 되자마자 딸이 인턴을 시작을 하게 되는군요.
어. 어, 공고도 없으니까 뭐 그냥, 그냥 들어간 거죠.
어, 심지어 누구를 뽑는 것도 아니고 애초에 원래 학부생은 뽑지도 않는데 그 턱이 높다는 미디어 학부생을 갖다가 뭘 시켰을까요?
그것도 법대생도 아니야. 음.
얘가 복사를 화려하게 잘했을까요?
칼라 복사기를 뽑는 색감이 뛰어나갖고, 어? 어, 그 용도로 해갖고 썼을까요? 내가 보기엔 출근도 안 하고 따박따박 챙겼을 거예요. 아빠랑, 아빠랑 칠 대 삼으로 갈라가지고.
그 곽상도 아들이랑 뭐가 달라?
뭐가 달라? 똑같은 거지. 하지만, 어, 회사 갔다 오면 그러겠죠. 아, 저 우리, 우리 과장님이 저 무슨 무슨 건이 있는데 그것 좀 아빠 보러 해결해 달래. 라고 메신저로 쓰는 역할을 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얘들은 되게 비슷하다. 그 오동훈 지금 공수처장.
음.
거기도 자기 아빠 회사에.
그래도 그건 자기 회사잖아.
아, 여기도 김앤장 이 다니고 있을, 아니, 아니, 다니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어.
그러니까 김앤장이라는 이런 업체들이 어떤 뭐 인턴십이나 뭐 이런 거래 갖고 사람들을 끌어모으자. 지들은 어차피 비용 처리하면 되니까 인건비를 지급하는 게 쉬, 쉬울 수는 있겠는데
그러니까 정부의 고위에, 고위공직에 있는 사람을 포섭하기 위해서 자식을 인턴으로.
자식 새끼들을 시키는 거죠. 이게 뭐 한두, 한두 번이에요. 무슨 뭐 이상한 홍보관에 홍보 담당으로 인턴을 시키는, 이게 웬만한큼 힘 있는 공직자 자녀나 이런 애들은 이런 식으로 알바나 인턴을 쉽게 구해서 용돈벌이를 그냥 막 해요. 장학금도 엄청 받았을걸요? 이런 인턴생, 인턴이니까 장학금 준다 그러고 돈도 막 지불했을 거예요. 원래 이런데, 이런 부서와 자, 이 예산이 따로 편성이 돼 있대요. 그러니까 일종의 로비를 하기 위해서 장학금을 주거나 인턴을 시키거나 뭐 알바를, 알바로 채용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따로 관리하는 부서가 있다니까.
그래서 뭐 한겨레 다른 기사를 보면은, 이 기사를 보면은 몰래 인턴 상납한 김앤장, <laughs> 김주현 민정수석 딸에게만 했을까? 라고.
아니겠지. 다 나왔겠지.
뭐 그래서 예전에 뭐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 뭐, 뭐 요런 거 해가지고 낙마했던 사실, 여기도 김앤장이 그 있었고, 뭐 그런 것들을 쭉 나열하면서 이 김앤장이나 이런 그 뭐 율촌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뭐 유명한 로펌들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로비 활동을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
그러니까 자식 새끼를 담보로 받은 거 아니에요. 따져놓고 보면. 근데 이런 데가, 이런 데가 단순하게 김앤장 같은 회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이,
음,
이제 국가공무원 시험을 치는데도 그 일, 일반 행정직이나 이런 데 특채되는 거 있잖아요. 다 국회의원 백이나 뭐 이걸로 해갖고 다 됩니다.
아우, 멀리 갈 필요도 없어.
어?
종편 처음에 만들어질 때 종편 그 이력서에 자, 지인들 쓰는 란이 있었어요.
맞아요.
아예.
그럼요.
어?
그래서,
그건 티비조선인데?
티비도, 예.
그래서,
그래서 나는 우리 학교에 유명한 진보 좌파 교수님을 썼지.
그러니까 안 되지.
그래서 이게 이러한 방식의 로비 짓거리들이 단순 법률, 이게 얘네들은 대놓고 이제 검사한테 청탁하려고 한 거지만 이런 법률기관뿐만 아니라 뭐 일반 기업들, 특히나 은행, 예? 또는 카지노, 증권회사, 네, 대기업들 안에도 이런 낙하산들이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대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얘네들은 아버지, 아버지 권력이 얘네들 근무기간이랑 똑같이 상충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데 얘들은 우리가 그 생각하는 취준생 시절이 없어요.
근데 지,
얘들은 그냥 다 이렇게 아름아름 취직하고 하거든요. 근데 얘들의 생각이 뭔지 아세요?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것들 아주 지들끼리 다 헤쳐먹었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얘들끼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들끼리는 하, 야, 어차피 그래봤자 니들보다 우리가 학벌도 좋고 조건도 훨씬 좋고 우리가 훨씬 똑똑해. 그러니까 서민 니들이 이렇게 입에 개거품 물고 욕해봤자 어차피 니들이랑 우리랑 경쟁하잖아. 우리가 이겨. 우리가 니들보다 훨씬 능력이 뛰어나 라고 정말 믿어 의심찮아요, 걔들은.
음. 그래놓고 이런 일반 회사를 가는 게 아니라 더 큰 요직에 올라가갖고 오히려 그 자리 안에서 옛날에 인턴했던 회사 사람들을 부려요. 역으로. 이게, 이게 지금 이 나라가 만들어낸 그 신종 돈의, 돈질에 의한, 백에 의한
그렇죠.
계급이다.
계급제야,
계급제.
계급이야, 이게.
계급제.
음서제, 음서제.
그리고 사실은 이런 게 있으면 사실 뭐 이런 사람들은 처벌도 안 받잖아. 예를 들어서 우리 쪽에 만약에 뭐 조국
아, 그쵸?
아니, 최강,
장관만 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도
아, 최강욱이 인, 인턴 확인서 써줬다고 의원직도 날아갔잖아.
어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어도 그냥 자기 조민 씨가 그냥 장학금 받은 거를 공직에 있지도 않았는데 공직에 있을 거라고
어? 공직에 가기 이 년 전에 받은 장학금이 뇌물이 된다는 세상인 거야.
그거를. 근데 얘들은 아무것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심지어 김건희는 자기가 받아도 그냥 권익위에서 땅 처리해줬어 아예. 이게 무슨
그러니까 당연한 거, 이게 정말 당연한 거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유
여기에 분노할 줄 알고 이게 진짜 사회 문제가 돼가지고 진짜로 이걸 들불처럼 들고 일어나야 이게 해결이 되는 문제거든요. 근데 이런 가식 뉴스에 묻혀가지고 박세리 아버지 고소하냐 안 하냐 문제에 묻혀가지고 조용히 조용히 잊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요새는 씨드릴이에요, 씨드릴. 아니 씨드릴이 아니고 저거 아브레우.
아브레유와 씨드릴, 오늘 씨드릴 관련한 의혹에 대해서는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지 조사와 검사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어.
바쁘신 국회의원 여러분들 빨리 산자위 위원장 끌고 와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명확한 국정조사 시작해 주시기 기대하겠습니다.